이번에 읽어드릴 책은 의료기기 사장의 멘토링 직장인의 성공습관, 이남헌 저자의 사장이 직접 알려주는 영업 마케팅입니다. 이남헌, 코스닥 상장법인 한스바이오메드 사장. 일 장 업무전략, 이 장 대인관계, 삼 장 마케팅과 영업전략. 사회초년생의 출근 노하우와 스마트한 퇴근 전략. 서바이벌해야 하는 한국 내 경직된 직장생활에서 별 특성 없는 나를 남과 차별화하기 위해 나는 성실을 택했다. 그 첫 번째가 출근 시간이었다. 남들보다 빠르게 진급하고 연봉도 좀 더 받았던 기억으로 말하고자 하는데 유럽이나 미국이 아닌 국내의 경직된 구조에서 말하는 것임을 미리 알려드린다. 출근은 여덟 시 이전이면 어떨까? 보통 아홉 시가 정시 출근이라면 한 시간 일찍 나와야 한다. 물론 나이가 들면 그리고 직위가 올라가면 그보다 늦춰지지만 영업을 하고 마케팅 분야에 있다면 한 시간 일찍 나오는 것이 좋다. 물론 나와서 업무 외에 다른 일을 한다고 해도 상관없다. 개인적인 일을 하든 그냥 커피를 마시든 무엇을 어떻게 할지는 본인에게 달렸다. 출근을 일찍 해버리면 좋은 점이 많다. 차가 안 막힐 것이고 다소 여유 있게 출근이 가능하고 특히 지각은 일 년에 한 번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지각을 하는 이유는 항상 머릿속에 아홉 시가 출근이야 하는 생각이 박혀있기 때문이다. 내 머릿속의 출근 시간은 항상 한 시간 전이었다. 신입사원과 실무 영업을 할 때는 일곱 시 삼십 분이 출근 시간이라면 나는 대부분 일곱 시에 출근했다. 사람들이 왜 그렇게까지 하냐고 물어본다면 사실 좋은 점이 훨씬 많기 때문이다. 특히 임원분들은 늦게 출근할 것 같지만 그들도 사장님께 보고해야 하고 할 일이 많아서 부지런하지 않을 수 없다. 아침 일찍 사장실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들은 애당초 그 자리에 오르지도 못하는 것 같았다. 그렇게 일찍 나오다 보면 나 역시 자연스레 임원쯤 되는 높은 분들과 자주 마주치게 되고 그분들 머릿속에 일을 잘하는지 못하는지 모르지만 저 사람은 성실해 하고 각인된다. 그리고 나도 그렇게 평가된 것 같다. 실제로 부지런한 사람이 일도 잘하기 마련인데 생체 리듬상 출근, 기상시간을 못 맞추는 직원들을 꽤 봐왔지만 이유는 결국 한 가지였다. 늦게 자기 때문이다. 그러면 늦게 자는 이유가 영업과 자기 일에 대한 고민 때문일까? 그렇게 볼 수는 없었다. 더욱이 아직 회사에 입사한 기간이 짧다면 무슨 일이든 열심히 해야 하는 시기다. 신입이나 대리급 이하가 허겁지겁 출근하는 것은 보기에도 안 좋다. 출근하자마자 담배 피우고 커피 한잔하고 나면 열 시에 근무를 시작한다는 것인데 그러면 사실 경쟁에서 이길 수 없지 않겠는가? 미리 한 시간 전에 출근해서 상사에게 준비된 보고를 하는 것이 선제 공격이 된다. 동네 싸움에서도 먼저 공격하는 쪽이 승산이 있다. 상사에게 준비된 상황이나 보고를 하겠다고 재촉하면 후배 신입이라도 윗사람에게 이길 승산이 있지 않겠는가? 상사는 사실 하급자의 세세한 일까지 생각하기에는 상당히 바쁘기 때문에 내가 하고 있는 일이 가장 중요하다고 먼저 어필하면 그 일이 가장 먼저 처리될 것이다. 아침 시간 상사를 괴롭히는 일을 항상 출근 시간 전에 정리해 놓도록 하자.
설렁설렁 돌아다니면서 다른 부서와도 이야기하고 커피 마시고 간혹 일이 많으면 주말에도 일하고 이렇게 돌아다니는 사람이 보일 것이다. 그 사람들이 전부 시간을 허투루 쓰는 것이 아니다. 현재 자기가 진행하고 있는 일 중에 안 되는 일들을 다른 부서와 조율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다. 낭비하는 시간을 줄이고 항상 오후 네다섯 시까지는 모든 일을 마무리한다 생각하고 데드라인을 잡아 업무에 집중해야 한다. 그러면 점점 퇴근 시간이 빨라진다. 매일 아침은 주어진 목표와 업무의 조준점을 잡는 시간이다. 멋진 집을 짓기 위해서는 준비를 먼저 해야 한다. 마찬가지로 매일 아침 한 시간은 앞으로 어떻게 뛰어갈지 어떤 순서가 있는지를 생각하는 시간이다. 이른 아침의 여유가 하루에 대한 구조와 이미지를 만들고 집중력을 길러준다. 회사를 위해 일하는 사람, 회사에 맞추는 사람이 되지 말고 나를 가다듬고 나의 믿음과 목표를 다잡는 것을 아침에 시작해보자. 근무 시간에 끌려가지 말고 주인의식을 갖고 관리하려는 생각을 갖자. 주변에서 왜 그렇게 회사에 충성하느냐, 그렇게 살지 말라고 얘기해도 일단 삼 개월만 이렇게 해보라. 그 후엔 오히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더 불편할 것이다. 퇴근? 사실 퇴근은 누구에게나 즐거운 시간이다. 나조차도 요즘 여섯 시면 그냥 퇴근해버린다. 사장이 좋은 이유 중 하나가 시간을 매니지먼트 할 수 있다는 것이고 또한 직원들도 사장이 빨리 들어가는 것을 좋아하니 말이다. 하지만 어떤 프로젝트 간단한 일이라도 끝을 내야 퇴근하는 것이다. 이것을 습관화해야 한다. 정시에 일을 끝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정시에 일을 끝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 것 같은가? 담배 피우는 시간, 잡담하는 시간, 집중하는 시간에 대한 본인의 철학과 엄격한 기준이 있어야 한다. 특히 약간의 팁이라고 한다면 급하지 않은 요청이나 잡무는 몰아서 하고 업무 중에는 긴급하진 않지만 중요한 일을 우선적으로 해야 일에 치이지 않는다. 참고로 프랭클린 플래너로 관리하거나 시간 관리와 관련된 책을 읽어볼 것을 추천한다. 일을 완전히 끝내고 퇴근하는 습관이 중요하다. 뭉구적거리다가는 매번 일이 쌓인다. 칼 같은 습관을 지켜야 하고 그러다 보면 육 개월에서 일 년 동안 나름대로 노하우가 쌓여서 퇴근 시간을 조절할 수 있게 된다. 업무를 완벽히 파악하고 끝내다 보면 절로 퇴근 시간을 맞추게 되는 것이다. 이 이야기가 어려워 보일 수도 있겠지만 정시 퇴근을 생각하면서 하루를 시작하면 곧 적응이 되고 긴장도 있게 업무에 몰입할 수 있게 된다. 일찍이 공자는 이렇게 말했다. 일생의 계획은 젊은 시절에 달려있고 일 년의 계획은 봄에 있고 하루의 계획은 아침에 달려있다. 젊어서 배우지 않으면 늙어서 아는 것이 없고 봄에 밭을 갈지 않으면 가을에 바랄 것이 없으며 아침에 일어나지 않으면 아무 한 일이 없게 된다. 이처럼 아침을 그 자체로 신성하게 여길 필요가 있다. 우리가 만약 일으켜지지 않는 몸을 억지로 일으켜 세우고 화장실로 터벅터벅 걸어가 힘들게 세수를 한 다음 쫓기는 마음으로 출근한다면 그날은 어떤 날이 될까? 적어도 오전 시간에 힘을 붙여서 잠에 취해서 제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버티기에 급급한 날들이 될 것이다. 이런 사람은 달력에서 빨간 날을 찾으며 버티는 날과 노는 날로 인생이 나뉘는 삶을 산다. 일을 시작하기 전에 해야 할 일. 맡은 바 목적을 알고 있는가? 목표가 무엇인가? 이 일을 왜 할까? 라는 질문에 대답할 준비는 되어 있는가? 직원 한 명이 있다. 좋은 대학을 나온 어린 친구다. 사실 그 친구의 선배들이나 고참들이 좋았으면 하는 바람이었지만 어찌됐든 이 직원은 그다지 좋은 상사를 만나지는 못했다.
내가 책을 쓰는 이유도 이처럼 좋은 멘토와 자신의 고민을 들어주는 선배가 없는 상황에서 책으로라도 답답한 마음을 없애줄 수 있는 출구가 있으면 좋지 않을까 하고 착수하게 된 것이다. 한 번은 이 직원의 상사가 바뀌는 동안 일을 몇 번이고 시켜받아보는 기회를 가졌다. 그런데 이 친구는 팀장의 수족이 되었는지 그저 시키는 일만 하는 것이었다. 시키는 일을 하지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냐? 라고 반문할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일을 하는 목적과 취지 그리고 목표가 무엇이고 왜 이 일을 하는지에 대한 물음 없이 일을 시작하는 게 과연 가능할까? 일을 시작하기 전에는 이 일의 목표가 무엇인가, 왜 이 일을 시작해야 하는가, 이 일을 잘하기 위해 갖추어야 할 역량과 지식은 무엇인가, 이 일을 가장 잘하고 있는 주변 사람은 누구인가, 이 일을 하면서 추가적으로 봐야 하는 정보와 업무가 있는가, 성과는 어떻게 평가받고 진행해야 하는가 등을 우선 생각해야 한다. 이것을 문서로 작성하면 그것을 기획서라고 부른다. 예를 들어 삼 개월간 품목별 매출 추이를 보고해주세요. 이렇게 업무가 주어지면 일단 위에 일 번에서 육 번에 맞추어 정리하고 계획하는 시간을 우선 갖는다. 집을 짓기 위한 청사진을 그리는 시간인 것이다. 대부분의 직장인들은 출근해서 자연스럽게 메일을 열고 게시판을 확인하고 결제하는 습관적인 행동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그런 후 회의에서 나온 일, 요청받은 일을 처리한다. 본인이 이유를 느끼지도 못하고 무의식적으로 따라가는 하루의 루트가 있다. 이렇게 평범하게 아무렇지도 않게 하루를 시작한다면 목적을 잃고 헤매는 것과 다름없다. 물론 중요한 이메일이 있을 수 있으나 회사의 목표, 조직의 목표, 팀의 목표, 그리고 개인의 목표와 동떨어진 중요하지도 않고 시급하지도 않은 일에 매달리지 않기 위해서는 우선 자신의 일이 목적과 취지를 생각하고 돌아보면서 아침을 시작하는 습관이 필요하다. 누구에게나 똑같은 아침이 밝는다. 하지만 귀하고 값지게 사용하는 것은 차이가 있다. 아침은 모든 일을 시작하는 시간이고 그 시작은 어떤 것보다 중요하다. 처음에 방향이 틀어지게 되면 다시 돌아오는데 두 배에서 세 배의 시간과 비용이 들어가게 된다. 어떻게 하다 보면 결과가 나오지 않겠어? 라는 막연한 생각으로 덤비면 안 된다. 테니스도 첫 서브가, 골프에서도 드라이버가, 야구에서도 일 번 타자가 중요하듯 첫 시작의 마음가짐과 계획이 중요하다. 직장 시절 초반에는 일요일 저녁에 한두 시간 정도를 할애해 다음 주 할 일과 이번 주에 마지, 다음 주 할 일과 이번 주에 마치지 못한 일을 정리해보자. 저번 주 주말에 정리한 이번 주 플랜을 살펴서 했던 것과 안 했던 것, 미루었던 것, 성과로 연결된 것 등을 분류한다. 만약 몇 주가 지나도 계속 제자리의 일이라면 과감히 일을 없애거나 남에게 위임해야 한다. 중요하다면 바로 처리했을 것이다. 아침 일찍 출근해서 아래의 내용대로 리마인드하면서 스스로 집중 근무 시간을 가져야 한다. 이번 주 계획의 진행사항 확인하기, 오늘 해야 할 일, 목표, 기한, 성과 확인하기, 상사나 회사가 원하는 목표가 정확히 무엇인지 확인하기. 집중 근무 시간을 살려 반복되거나 루틴한 일이 이메일과 전화는 몰아서 처리한다. 사소하거나 반복되는 일은 매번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하루에 사, 오 차례만 확인하여 몰입해야 하는 하루에 네다섯 차례만 확인하여 몰입해야 할 업무에 방해되는 시간을 최대한 줄인다. 아침에는 일찍 와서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자. 컴퓨터를 바로 켜기보다는 분기, 월, 주간 계획서를 보면서 하루 전체, 이번 주 전체, 이번 달 전체, 이번 연도 전체의 계획을 보며 전체 구도를 확인하는 시간을 갖는다. 왜 이 일을 할까 하고 고민하고 스스로 질문하는 것. 이러한 자기 스스로에 대한 질문을 통해 사고가 멈추지 않도록 해야 한다. 머리가 굳어버리는 습관이 들면 고치기가 너무 어렵다. 이렇듯 고성과자와 저성과자의 중요한 차이는 일을 준비하는 시간에서 온다. 집을 어떻게 지을까 고민하는 시간이 많은 사람이 집을 잘 짓게 되는 것과 같은 원리다. 그냥 무작정 집을 짓다 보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일도 지루하고 목표도 잡기 힘들다. 나는 항상 직원들에게 혼자 앉아서 한 시간 정도 이번 연도, 이번 분기, 이번 달, 이번 주, 오늘 해야 할 일을 매일매일 챙기는 시간을 스스로 가져보라고 한다. 열심히 한다고 성과가 나오는 것이 아니다. 일은 출근 후에 항상 위의 항목을 살피고 되는 것은 빠르게 성과로 만들고 미진한 것과 시간이 걸리는 것은 상사와 타 부서에 이관 요청을 한다. 허겁지겁 일하는 사람, 매일 바쁜 척하는 사람, 매일 컴퓨터 앞에서 인상 찌푸리는 사람이 일을 잘할 것이라고 생각하면 오산이다. 나는 컴퓨터 안에 많이 앉아있으면서 일 잘하는 사람 못 봤다. 좋은 직업 습관. 지금 당장 해야 하는 일과 관계없는 모든 서류를 책상에서 치워라. 중요도 순서대로 일하라. 문제가 생겼을 때 결정을 내리는 데 필요한 사실을 알고 있다면 그 자리에서 즉시 문제를 해결하라. 결정을 미루지 말아라. 조직하고 위임하고 관리하는 법을 알아라. 데일 카네기의 자기관리론에 나오는 글귀이다. 간단한 방법을 통해 업무 효율을 높여보자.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볼 건데요. 의료기기 사장의 멘토링, 직장인의 성공 습관. 당신이 받을 수 있는 양은 당신의 크기에 달려있다. 경쟁사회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남과 다른 차별 전략. 이남헌 저자의 사장이 직접 알려주는 영업 마케팅이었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